안녕하세요 여러분, 라인브레이크입니다. 오늘 사실 또 먹방을 하는데 제가 플레이트가 두 개 있어요. 하나는 떡볶이 큰 거 하나, 그렇게 뭐 이것도 뭐 양은 적지 않은데 또 떡, 떡볶이 옆에 있는데 오늘 special guest가 있어요. 누가 왔을까요? 예전에 제가 아 지금 뭐 웃음소리가 막 들리는데 옆에서 예전에 제가 먹방 같이 한다 그랬잖아요. 저의 팬 있잖아요. Big fan. 예, big fan이 여기 왔습니다. 예, 요정같이럼 너무 이쁜 어, 예, 다나를 소개하겠습니다. 다나 나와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다나예요. 삼촌 라인브레이커를 너무너무 좋아하고. 근데 다나는 라인브레이커가 왜 좋아요?
어, 먹방 찍으니까.
먹방 찍으니까 먹방 찍는 게 너무 재밌고 그리고 같이 먹고 싶다고 하고 이 매운 떡볶이를 되게 좋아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한번 어, 잘은 요리를 못하지만 한번 어, 발휘를 해봤습니다. 다나 참고로 잠깐, 그럼 다나는 몇 살인가요?
일곱 살.
일곱 살. 학교 지금 다니고 있어요? COVID인데? 지금 방학이죠? 방학이라서 이렇게 왔어요. 요즘에는 또 요즘에 뭐 방학인데 뭐 배우고 있어요?
트럼펫.
트럼펫 배우고 있대요. 트럼펫. 그리고 엄마가 피아노를 잘 쳐서 알게 모르게 이제 피아노도 많이 배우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 들어요. 그러면 다나 LINEBREAKER 보는 시청자분들한테 할 말 있어요? 없어요. 아직 없어요. 왜냐면 오늘 처음이라서 진짜 처음으로 이제 유튜브에 나오는데 아마 되게 쑥스럽지 않을까 생각. 너무 땀, 땀 흘리는 것 봐. <laughs> 아, 농담이고요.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나 한번 먹어볼까요? 제가 준비한 게 사실 떡볶이랑 이렇게 단무지거든요. 근데 다나가 단무지를 안, 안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제가 예, 단무지는 제가 그냥 먹도록 하겠습니다. 다나 한번 먹어볼까요? 우리? 짠하고 짠, 짠. 괜찮아요?
네.
음. 근데
콜로라도에서 먹은 것보다 더 맛있어.
오,
콜로라도에서는 너무 달아.
아, 콜로라도에서 떡볶이 먹은 것보다 참고로 맛있대요. 사실 애들이 거, 거짓말 안 하잖아요. 다나가 이렇게 맛있게 먹어주니까 너무 좋네요. 먹으면서 오늘은 음식보다 다나가 뭐 좋아하는지, 뭐가 되고 싶은지 먹으면서 막 말하는 게 쉽, 쉽진 않지만 그래도 제가 편집하면 되니까 다나한테 한 번씩 물어보면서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삼촌이 들었는데 다나가 댄스를 그렇게 잘한다고. 나중에 댄스 보여줄 수 있어요? <laughs> 처음에는 많이 쑥스럽죠. 근데 이제 계속 하다 보면 삼촌처럼 철판을 깔고, 깔, 수, 깔을 수 있죠. 다나는 꿈이 뭐예요?
Trumpeter 아니면 바이올리니스트.
근데 꿈은 바뀌겠지만 지금은 어, 음악적으로 많이 기울은 것 같은데, 그렇죠? 트럼펫은 얼마나 오래, 오래 했어요? 방학 때부터 시작했나?
음, 네.
음, 트럼펫이 왜 좋아요? 부는 거니까 되게 힘들 텐데.
아, 어떻게 불 줄 알아가지고.
부는 게 쉬운 게 아닌데 언제 이렇게 탁 잘 부기 시작했어요? 계속 연습하다 보니까?
음, 유튜브 보고.
어, 유튜브 보고. 야, 유튜브가 사실 라인브레이커뿐만 아니라 좋은 이제 educational 채널이 많이 있어요. 그죠? 근데 막 불다 보면 침도 들어가고 밥 먹고 부르니까 밥풀도 들어가고 막 그러지 않나요? <laughs> 떡볶이도 들어가고. 오늘 떡볶이 먹었으니까. <laughs> 트럼펫이 무슨 색깔이에요?
음, 골든.
음, 골드구나. 트럼펫도 색깔이 여러 개, 여러 가지 있나? 빨간색, 노란색. 아, 그렇진 않아요? 기타 같은 것도 사실 색깔이 되게 많이 있거든요. 음, customize 해가지고 색깔이 많이 있을 수 있는데, 다나는 그러면 어, 떡볶이 말고 뭘 좋아해요? 만약에 배고플 때 뭘 제일 먹고 싶어?
음, 짬뽕.
음, 짬뽕. 짬뽕 엄마가 만들어줘요?
네.
음, 엄마 잘 만들어요? 음, 야, 어린애가 떡볶이 좋아하고 짬뽕 좋아하고. 참고로 다나는 미국에서 태어났죠, 다나는. 근데 한국말도 이렇게 잘해요. 영어로 할까요? <laughs> 영어, 영어가 편해요? 한국말이 편해요?
음, 한국말.
다나는 한국말이 편해요? 음, 영어 책이 읽기 좋아요? 아니면 한국말로, 한국말로 된 책이 좋아요?
영어.
음? 아, 그건 또 영어예요? 음, 들으셨죠? 음, 그게 좀 태어났으니까 아마 책은 영어로 접하는 게 편하고, 지금은 아빠 엄마랑 더 많이 생활을 하니까, 오래 생활을 하니까 아마 한국말을 더 많이 하니까 또 한국말이 편한 것 같다 그러는 것 같아요. 아, 신기하네. 좋아하는 거 항상 물어보는 거잖아요, 사람들이 보통. 근데 말하면 싫어하는 거, 음식, 아, 나는 이 음식은 진짜 맛이 없다.
양파.
양파? 음, 진짜 여기 양파 넣는데. 근데 여기에 들어가는 양파는 양파를 쿡을 하면 달게 돼요. 그래서 아마도 이게 좀 매워도 양파로 인해서 약간 단맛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제가 뭐 의사는 아니지만 그래도 양파에 대한 좋은 점을 maybe 여기에, 여기에 넣어볼게요. 양파 왜 좋나? 네, 양파는 좋다고 합니다. 이렇게 양파 많이 드세요. 양?
양파보다 더 싫어하는 거는 새우.
또 있어요? 새우? 새우 왜 싫어해요?
너무 물컹물컹.
아, 식감을 싫어하는구나, 식감을. 근데 맛있는, 맛있긴 맛있어요? 새우는? 새우깡 좋아해요, 새우깡? 에이, 그러면 새우 좋아하는 거네. 거기 새우가 들어가 있는데. 다나가 제일 좋아하는 사람은 누구예요?
음, 지연이.
지연이. 친구? 음, 듣고 있나요? 지연 양? 다나가 지연이를 되게 좋아한대요. 아유, 나는 아빠 엄마 나올 줄 알았는데 아빠 엄마 아니네. <laughs> 삼촌도 아니고. 아, 우리 분발해야 되겠습니다. 어, 친구를 좋아한다는 거는 다나가 많이 컸다는 거예요. 좋은 거예요. 네. 이거는 되게 웃긴 질문인데, 다나는 아빠가 좋아요, 엄마가 좋아요?
엄마.
엄마. 들으셨죠? 예, 분발하셔야 됩니다. <laughs> 제가 더 이상 말을 안 할게요.
그냥 아빠는 어, 아빠는 어, 안 된다는 걸 많이 하고 엄마는 된다는 걸 많이 하고.
아빠는. <laughs> 음, 마음에 있는 말이 이렇게 막 나오네. 음, 아버지, 다나가 너무 막 하지마 하지마 이런 말은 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엄마는 괜찮아 해봐 긍정적인데 아빠는 좀 그런 것 같아요. 우리 열심히 합시다. 나중에 저도 제 딸을 먹방하면서 한번 물어봐야 되겠다, 이거에 대해서. 어.
생일 때만 엄마랑 아빠 둘 다 좋아.
음, 생일 때만 왜 아빠가 좋아요, 생일 때?
어, 엄마가 사주는 것보다 아빠가 선물 주는 게 더 좋아.
아, 그래. 아빠가 더 좋아, 좋은 거 사줘요? 음, 아빠가 또 물질 공세에 또, 또 힘이 있네요. 아빠가 또 돈을 많이 벌다 보니까 우리 다나한테 더 큰 선물을 주는 것 같아요. 그런 거는 또 이제 비등비등하네요. 근데 일 년에 한 번밖에 없잖아요, 생일이. 그래서 일 년에 한 번만 아빠를 더 좋아하는 것 같네요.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하루가 어디예요, 그죠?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왜 감사하다 그랬지? <laughs> 맛있어? 땀도 하나도 안 흘리네, 매운데. 너 귀걸이 언제 했어? 에? 아, 그래도 여기 여러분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귀걸이 했어요. 귀걸이, 귀걸이. 음, 스티커래요, 스티커. 오늘 사실 항상 이쁘지만 오늘 또 이렇게 이쁘게 드레스를 핑크색으로 입고 왔어요, 여러분. 여러분들한테 이제 잘 보이려고. 그러니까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유튜브 관심 있어요?
네.
유튜브 하는 거에?
음, 재밌어.
유튜브가 재밌으니까 유튜브를 하고 싶다. 유튜브로 뭘 하고 싶어요? 다나는 만약에 한다면. 트럼펫 가르쳐주고 싶어요?
음,
사람들한테?
에,
음, 그건 아닌 것 같아. 먹방?
이빨 뽑는 거.
<laughs> 이빨 뽑는 거? 야, 야, 이빨 몇 개, 몇 개 없잖아. <laughs> 미국에서는 특히 여러분 이빨 뽑으면요 그냥 버리지 않고요. 한국에서는 이제 어, 저기에 버리잖아요. 저기 음, 지붕에 던, 어, 어떻게 알아요? 지붕에 왜, 버, 왜 버리죠? 왜 던지죠?
까치가 새이 갖다 주니까.
아, 누구한테 들었어요, 그 얘기는?
응?
방금 말해 들으셨죠? 아, 지금 에어컨 들어가서 소리가 나는데 이해해 주시고 말하고. 이빨을 던지면, 한국에서는 이빨을 지붕에 던지면 까, 까치요? 제비예요? 까치예요? 까치? 까치인 것 같다. 까치가 물어서 새 이빨을 갖다 준대요. 오. 근데 미국에서는 tooth fairy라는 게 있어요. 이빨 요정. 그러니까 이빨이 딱 빠졌을 때 그 이빨이 어, 썩지 않고 잘 있으면 어, tooth fairy 조그만 요정이 와가지고 잘 때 와가지고 그 이빨을 가져가면서 제 돈을 놓고 간다. 어, 적게는 쿼터 이십오 센트에서 많게는 뭐 십 불?
응.
일 불, 오 불, 십 불? 이게 depends on 그런 것 같은데 애들이니까 보통 일 불, 이 불 놔두는 것 같더라고요.
나는 일 불 아니면 오 불.
그쵸? 뭐지? 일 불 아니면 오 불 놓고 갔대요.
이 페, 미국에는 페리가 있어요. 어, 그래서 이빨 몇, 몇 개 빠졌어요 지금까지?
여섯 개.
여섯 개. 그러면 얼마 받았어? 많이 받았겠네. 참고로 저는 이, 음, 돈을 한 번도 못 받았습니다. 왜냐면 이빨이 다 썩어서, 다 썩어서 투스 페리가 돈을 안 놓고 갔어요.
<laughs> 처음에 이빨 뽑았을 때는 아빠가 실로 뽑아줬는데 이제는 그냥 어, 거의 빠질 것 같아가지고 손으로 그냥 흔들어 봤더니 그냥 빠져버려. 피가 주르르르르
피가 나요? 아, 그럼 이제 어떻게 할 거예요? 손으로 안 뺄 거, 안 뺄 거죠?
뺄 거야.
손으로? 피 나는데도? 음, 너무 아프겠다.
차에서도 이빨 뽑았는데 피가 많아가지고 그래가지고 휴지랑 닦고 닦고 닦고.
음, 울었어요? 그래서 안 울었어요? 울진 않았고? 어, 착하네.
근데 이빨 차에서 뽑을 때 흔들리는 거 얼마나 흔들리는지 어, 비디오를 <laughs> 찍으면서 이빨을 뽑아.
음. 음. 이게 이빨이 흔들리는 거를 보이면, 그러니까 영상을 찍으면서 유튜브에 올리고 싶은 것 같아요. 나중에 기회 되면 한번 이빨 뽑는 거 한번 영상 찍어서 유튜브에 올리면 아무도 안 볼 것 같은데. <laughs> 무섭잖아, 이빨 뽑는 거. 오빠 있죠? 음, 오빠가 테니스를 치고 올 거죠? 우리 이따 같이 분식 먹으려고. 그죠? 아마도 이따가는, 지금은 이제 떡볶이 먹방이긴 한데 다 마치고 나서는 떡볶이랑 또 딴 것도 같이 먹으려고 하거든요. 사실 이걸로 점심 먹기에는 조금 부족할 수도 있고 영양가도 좀 적을 것 같아서 딴 것도 먹으면서 한번 먹방은 안 하지만 그래도 하려고 합니다. 다나 이제 엄-, 오빠 오기 전에 클로징을 해야 되는데 어땠어요 오늘? 재밌었어요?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laughs> 쉽지 않죠? 밥 먹으면서 먹방 하면서 얘기하는 게, 그쵸? 그래도 재밌죠? 네. 어, 다나 또 빅팬이 오늘 와주셔가지고 또 재밌게 먹방을 해봤습니다. 비록 조금 매워가지고 다나가 다 먹지 못했지만 마무리는 이따가 맛있는 또 이제 분식이랑 같이 먹으려고 하니까 여러분, 어, 그렇게 어 이거 묻었다.
응?
저 여기 좀 묻었습니다. 그래서 닦아줄게요. 봐봐요. 그럼 여러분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마지막으로 다나 할 말 있어요? LINEBREAKER 사람들한테, LINEBREAKER 보는 시청자분들한테 여, 여기다 대고 말해도 돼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시키지 않았습니다. 시키지 않았는데도 잘하네. 예, 구독과 좋아요 에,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요. 또 맛있는 먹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빠빠이 할까요? 예, 나중에 또 봅시다. 바이.
편집.
편집. <laughs> 잘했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음.